이제 인원수도 딱 맞고 저 뭐 돌멩이 보이지? 저거 하나씩 들든가.
야, 미쳤냐? 딱 봐도 형들이잖아. 생활하고 있으면 어쩌려고.
이 새끼 쫄아. 너는?
내가 신어줄게. 씨발, 여차하면 내가 경찰서로 뛰면 되잖아. 알지? 나 빠른 거.
새끼 도망친다는 얘기 연락 돌려서 얘기한다.
아, 저는 또 지금 다음 곡 찾고 있다.
괜찮아?
아, 이제 니들 준비하라. 어? 너?
뭐 아는 애들이야?
야, 얘 수지 중에서 존나 잘 나가는 애야. 지훈이라고. 야, 반갑다. 나 전병구.
전명구?
야, 맹구.
네?
나 동우, 최동우. 채수할게, 채.
네가 되구나? 병원장 갚으집 아들. 너 유명해. 네가 문영민 자기 깐다.
아, 내가 깐 게 아니라 우리 꼰대가 깐 거지. 미리 얘기하는데 오늘 어디 가서 얘기했다 니네 다 뒤진다.
야, 씨발, 조용히 좀 해라. 인사할 때냐?
야, 네가 그럼 걔구나. 지훈이 따라다닌다는 애.
뭐 따라다녀? 미친 새끼 아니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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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잘 됐네. 받자.
뭐?
아니, 씨발, 어차피 쪽수도 똑같고 등치도 비슷한데 다른 동네 형들이라며. 밀리면 어디 가서 얘기도 못할 거 아니야. 왜? 쫄리냐?
우리 다 맞았어.
쫄려? 뭐 쫄려?
이 새끼 쫄았네.
야, 내가 먼저 받자 그랬어.
야, 미쳤냐?
형이고 자식이고 깡 좋고 선빵 때리면 이기는 거야.
아, 니들 이러다 일만 커지면 어떡해?
니네 시작이나 잘해. 야!
야, 부른다, 가자.
좋아. 내가 사인 주면 바로 들어가는 거다.
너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어. 내가 내 불행마저 감당할 수 없는데 지금 너를 좋아했다.
아, 씨.
그동안 잘못이었다는 생각이 뿐이야. 그게 속상하는 거야. 잠시 멀리 헤어져도 너에게 돌아오고 싶은 내 의지마저 없는 그냥 널 잊어버린 거야. 한참을 내가 나를 있을 때 난 너를 정말 사랑했었지. 지쳐 입을 수 없는 눈물 같은 편지들. 뭐 어느 날 꿈 같은 사랑을 느꼈을 때 내 이름을 불러줘. 얼마 살지 못할 내 기억의 생명을 다시 살릴 수 있게.
아니야, 야, 쏘지 마.
나 진짜, 야, 진짜, 나, 뭐라, 야!
오잉? 이게 여기 있었네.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야, 오랜만에 보지. 기억나냐? 이게 맨 처음 거다. 야, 벌써 16년이나 지났다. 근데 지훈아, 있잖아. 그거 어디 있냐? 일어나서 말 좀 해주라.
야, 말하지 마.
야, 삐졌냐?
어? 삐졌네, 새끼.
아, 남자 새끼가 삐져가지고. 야, 그럼 너 빼고 시작한다.
아, 할 거야, 몰라.
아,
빨리 빨리.
이렇게 늦어. 자, 아, 존나 떨려. 1999년 12월 31일 김지훈의, 야, 제목 하나 정해야겠는데?
야, 밀레니엄이니까 밀레니엄 목수. 보이스 오브 밀레니엄.
보이스 오브 밀레니엄?
씨발, 친일파냐? 한글로 해야지.
아, 친일파랑 영어랑 지금 문맥에 맞냐?
너 문맹이냐?
야, 이씨. 한글 해봐. 한글로 해봐.
우정 에세이.
에세이는 영어야? 뭐야? 한글이야?
날 속이려 드냐?
자, 김지훈의 보이스 오브 밀레니엄 첫 번째 파일. 지금 우리는 정동진에 와 있습니다. 아, 밀레니엄까지는 약 3분 정도가 남은 상황입니다.
이거 내가 샀어.
야, 용용용 그걸 맞힌 사람이라고.
야, 불발이잖아.
그게 어?
안 된다고. 아, 돈도 없는데 돈 아까워 죽겠는데.
아니 씨. 라이터 갖고 와 빨리.
아씨.
미친 새끼들이 붙일 줄 모르니까 그런 거 아니야 진짜.
안 된다고. 해갔다고 저기서.
소리가 안 돼, 이게.
야, 이 새끼 엉덩이 찍는 거 봤어?
아닌데 병신아 아니야. 병신아. 돌아서서 한 건데 개새끼들아. 야, 연기한 거라고 씨발 새끼들아.
연기라기 이 새끼야. 가오가 크나 좀 빼.
해결이 됐어?
어, 해결됐어. 지금 얼마 10초 남았다. 10, 9, 8, 7, 6, 5, 4, 3, 2,
8, 4,
나머지 다
1,
내 씨발.
우와!
집에서 집에서
집에서 지랄하고 있어.
뭐야?
어!
대박.
아, 존나 맛있어.
와, 죽인다.
야!
나는 우리 꼰대처럼 안 살아. 존나 재밌게 살아야지.
난 돈 존나 많이 벌 거야. 청년 부자.
야! 결혼하지 마! 우리 이대로 계속 살자!
개소리야, 무슨 새끼가.
이 새끼야.
야, 병신들아! 절대 배신하지 마! 우리 절대 헤어지지 말자!
당연한 새끼야. 병신 새끼야. 자, 드디어 2000년 밀레니엄이 찾아왔습니다. 자, 야, 다행히 지구는 멸망할 조짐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좆됐습니다. 우리는 카프리를 존나 많이 샀고 집에 갈 차비가 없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몰라, 씨발.
남들은 우리를 병신이라고 생각하겠죠. 네, 인정합니다. 남들이 뭐래도 네가 믿는 것들을 포기하려 하지 마.
싸우는 거 아니야?
움츠려 들지 마. 힘이 들 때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마. 앞만 보며 살아가야 해.
난 아빠 카드가 있어. 내 날개를.
야, 미친 새끼야!
싫어. 나는 엄마 카드도 있어.
뭐냐 너?
맞냐?
지훈이 맞냐?
야, 너 왜 달라졌어? 정장도 입고 키는 더 컸네.
나도 이제 알아보겠어.
목소리는 그대로야.
너 잘 바뀌었다. 너 잘했어.
응.
너 진짜로 잘 바뀌었어.
아이, 골통 새끼.
나 여기 계속 누워있었잖아. 내가 어디 갔다 왔냐? 야, 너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 어? 못 알아볼 뻔했잖아, 이 새끼야.
나 코 수술했다 임마.
왜, 코 다쳤어?
동욱 코 높였어, 성형수술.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늙기 전에 더 관리해야지. 나 피부 관리도 받아.
그래? 야,
일단 뇌손상 가이드라인 있으니까 우리 그대로 한번 따라가 보자. 너 무리 안 해도 되니까 조금이라도 이상하게 생각하면 바로 나한테 얘기해주고.
공부 좀 했나봐? 이 새끼 의사 같아.
동욱 의사야.
죽는다, 진짜. 너 진짜 의사야? 어떡해? 너 새끼야, 우리 중에 꼴찌였잖아.
뭘 그렇게 놀래. 가오 비워야지 별 수 있어.
아, 그래, 니네 집 병원이었지.
야, 지훈아, 내가 요 앞에서 형석이 만났는데
현석이? 야, 빨리 들어오라 그래. 야, 이제야 다 모인다.
형석이 뭐 급한 일 생겼다고 나중에 다시 온다고 하더라.
뭔 소리야? 왜? 아, 이 새끼 돌았네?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야, 영구 너 빨리 형석이한테 전화 걸어.
나 번호를 몰라.
네가 번호를 모르는 게 말이 되냐?
나 하는 게 있어.
야, 빨리 걸라고.
왜 계속 있을 거야?
안부는 묻고 친구끼리 얘기해라.
너 친구? 너 나랑 있으면 편해? 불편하지? 인정하자.
너 지훈이 앞에 있으면 티나. 너무 일처럼 대하지 말라고.
네 눈에는 그렇게 보이나 보다.
너 지금 태도 별로야. 너 아직 아픈 애한테 뭐 딴 생각 있냐?
너야말로 지훈이 옆에 왜 계속 붙어 있었던 거야?
뭐?
형석이 지금 일본 갔어. 왜 거짓말했어? 지금쯤 일본 도착했을 거야.